안녕하십니까. 예. 아주 타이트한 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가 넘어가고 평소보다 많이 늦어지고 있는데, 오늘 첫 번째 코스 물류센터가 아주 난관입니다. 예. 여기 물량이 오늘 5돈차 이상의 물량이라서 제가 그거를 다 물건 깔아놓고 검수 받고 적치하는데 해도 해도 도저히 끝이 안 납니다. 겨우 지금 탈출해가지고 밥 먹으려고 합니다. 자, 오리, 마늘과 양파, 예, 아주 노르스름하게 구워내신 것 같고, 예, 후라이 2개, 밑에 또 밥 깔려 있습니다. 아우, 된장국 색깔이 아주 강력합니다. 아주 빨개가지고 뽀얀해가지고 맛있을 것 같은데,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하도 뛰어다녔더니 더위도 그냥 잊혀지고 그냥 무아지경? 약간, 예, 잘 먹겠습니다. 말이 안 나옵니다. 아, 간만에 와, 진짜 녹록치 않구나. 어? 일하기 빡세다 정말. 그런 느낌을 간만에 오늘 받았는데, 예, 처음에는 뭔가 힘들다가, 뭐 허리도 아프다가, 그러다가 정신을 한번 그냥 내려놨다가, 예, 여러 심리 상태를 겪다가 거의 그냥 기계 수준으로다가 잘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밥 맛있게 먹고, 밥 맛있게 먹고, 예, 또 가던 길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멈추는 순간, 예, 오늘 일이 안 끝나기 때문에. 자, 배추김치랑 오이지. 오이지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 오이지 맛있습니다.
지금 여기 차들이 왔다 갔다 해갖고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차 댈 데가 없어서 지금 도로가 앞에 보고 이쪽 그 구석진 데다가, 차량 통해 방해 안 되는 데다가 대놨는데, 오이지 아주 시원하고 새콤하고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배추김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늦어져가지고 이따 점심에 아마 라면을 못 먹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최대한 한번 부지런히 해보겠습니다. 자, 오리에다가 머스타드 올려가지고, 자, 마늘, 양파, 아, 맛있습니다. 와, 얼굴이 살짝 달아오른 것 같습니다. 선크림을 그 하얀 거가 발려져가지고 선크림 발랐는데도 빨간 게 보일 정도니까 하도 뛰어댕겼더니 여기 물류센터 납품하는데 해도 해도 끝이 안 나가지고 와, 이거 언제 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 들다가 나중에는 그냥 마음을 내려놓고 그래 한번 해보자, 될 때까지 해보자, 끝날 때까지 해보자 해서 겨우 끝을 보고 왔습니다. 밥은 아주 꿀맛입니다. 꿀맛. 자, 오리 올려가지고 와, 또 밥이 밑에 또 누룽지 스타일 밥이 깔려있어갖고 이게 또 꿀맛입니다. 어저께 또 선풍기, 차량에 조그만 선풍기 있는데 이게 조그만데 그 바람은 좀 강력해가지고 그래도 요긴하게 썼었는데 얘마저 안 나옵니다. 이제 한 2, 3년 쓴 것 같은데. 또 하나 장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오늘 월요일 어제 지나고 화요일인데, 각자 저처럼 일이 막, 응? 박 터져가지고 그냥 아침부터, 응? 정신이 없을 정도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상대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도 계실 테고 하실 텐데, 어찌 됐든 간에 잘 하시고, 무더위, 건강 잃으면 안 되니까 건강 잘 챙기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남은 거 얼른 마저 먹고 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마늘 많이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마늘. 물건 다 납품 끝내고 차에 탔는데 차 창문 살짝 열어놓긴 했는데 그래도 뜨거운데 계속 서 있으니까 차가 뜨겁지 않습니까? 근데도 그냥 뭔가 그냥 아, 좀 따뜻하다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몸이 달아올라가지고 아, 간만에 느껴보는 아주 그냥 자비 없는 노동을 통해서 얻어지는, 느껴지는, 응? 그럼 뭐야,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그러니까 노동을 하도 해가지고 느껴지는, 그러니까 배터리를 치면은 100% 중에 오늘 한 50%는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맛있습니다. 아, 배추김치. 제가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뭐 일이 힘들다, 어? 막 이렇게 막, 응? 아쉬운 소리하고 막 그렇다기보다 이렇게 말이라도 안 하면은 그냥 말없이 먹을 것만 먹기만 할 것 같다고 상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영상 좋게, 예, 잘 봐주시기를, 예, 부탁드립니다.
아, 김치가 새로 하신 모양입니다. 진짜 맛있는 배추김치. 아, 너무 맛있습니다. 맛이 딱 포기김치 진짜 잘 익은 거, 맛있게 한 거 잘라주신 것 같은데, 포기김치 그냥 손으로 짝짝 찢어갖고 이런 거는 밥에 싸 먹어도 진짜 맛있습니다. 딴 거 없고 그냥 김치만 넣고 대접에다가 김치 하나 반포기 그냥 찢어놓고 밥에 톡톡 걸쳐 먹으면은 아, 꿀맛입니다. 꿀맛. 아, 아주 시큼새콤하네. 오이도 맛있고. 오이가 남았. 밥은 다 먹었고, 아, 오리가 살짝 남았습니다. 아, 오늘 좀 양이 많게 느껴지는데 평소보다 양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오리라 이제 힘이 좀 없는데 이렇게 자꾸 막 씹다 보니까는 버겁게 느껴져서 그런지 몰라도. 저희가 지내다 보면, 사람이 살다 보면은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어떤 한계를 뛰어넘고, 그 한계를 뛰어넘게 되면은 어떤 큰 실패를 또 맛보기 마련인데, 그럴 때 아, 모든 것이 끝났구나, 응? 안 되겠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마음을 갖는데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한다면은 이제 향후에 그걸 딛고 일어섰을 때 그 과거에 그게 결코 실패한 것이 아니다. 결코 실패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떤 부의 크기, 내가 담을 수 있는 부의 그릇, 그런 것들도 어떤 내가 경험이나 그런 실패들이나 그런 걸 통해서 더 커질 수 있고 그런 그릇의 크기가 정해진다고 저도 그런 생각을 하기 마련인데, 내가 뭐 별로 경험도 없고 큰 실패도 안 해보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했던 사람들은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고 이것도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지만은 그렇지 않고 막 내가 뭐 사업을 하면은 여러 가지 분야에 도전을 해보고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보고 어떤 나보다 큰 사이즈의 어떤 사업을 뭐 해보면서 좀 더 넓은 큰 데에서 뭐 경험을 해보고 그렇게 해본 사람과 그냥 평범하게 하던 것만 하고 그런 사람들과는 물론 경험을 많이 하고 도전을 많이 했던 사람이 실패를 많이 해봤을 수는 있겠지만 결코 그 사람이 도전하지 않았던 사람보다 못할 건 없다. 성공할 확률이 높으면 높고 그런 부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커졌으면 커졌지 반대는 아닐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 보내면서도 여러 가지 일이 있고 어떤 내가 어려운 상황, 여러 가지 상황을 직면할 텐데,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아침에 살짝 힘들었지만은, 하면 됩니다. 오늘도 잠없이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